나는 왜 그렇게 많이 보러 다니면서도 산다는 생각을 안 해봤을까? 그럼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사는 걸까? 이런 호기심이 생겨서 그때부터 미술 시장에 관련된 책이나 기사나 이런 걸 찾아보고 어떤 미술적인 지식이 아니라 그 유통에 관해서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창업까지 오게 됐는데, 브리즈 아트페어랑 미나리하우스는 저희 A컴퍼니가 주최 주관해서 하는 어떤 브랜드라고 할 수 있고요.
네.
나머지는 크게 보면 아트 컨설팅에 해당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, 수림아트센터도 그 중에 하나이고, 저희가 휴맥스라는 회사의 갤러리를 위탁 운영하고 있어요.
음. 네.
그래서 지금 2년째 휴맥스 갤러리 아트룸을 위탁 운영하고 있고, 프로젝트처럼 뭐 한화생명이나 뭐 여러 클라이언트랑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제가 처음 이해한 사회적 기업은 그 모든 이해관계자가 다 같이 잘 되는 방법을 고민하는 비즈니스였었어요.
네. 네. 어.
그래서 브리즈 아트페어 같은 것도 뽑아서 전시만 하는 게 아니라 작가 프로그램이 있어요.
네. 아, 그래요?
60, 70이 될 때까지도 감각이 떨어지지 않는 기획자로 현장에서 일을 하는 게 제 꿈이고요. 해외 디렉터들 보면은 나이가 굉장히 들어서도 되게 뛰어난 전시를 기획하는 분들이 많으신데, 우리나라는 갤러리에 종사하는 분들이 다 젊은 여자분들이 많잖아요.
그렇죠. 음.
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더 좋은 전시나 이런 행사를 할 수 있는 기획자가 되는 게 개인적인 소망이고, 예를 들면 브리즈 아트페어나 미나리하우스를 굉장히 글로벌하게 키워서 부산국제영화제나 무슨 굉장히 유명한 페스티벌 있잖아요.
네.
그에 못지않게 사람들이 즐기러 올 수 있는 미술 행사지만 되게 즐기러 오고 막 기다리고 해외에서도 해외 작가들도 참여하고 싶어하고 그런 좀 글로벌하게 행사로 만들어서 굉장히 큰 미술 축제를 하나 만드는 게 꿈이에요.
음. 음.